안녕하십니까. 바이블 내비게이션의 저자 양소지입니다. 말씀 올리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엄지척을 꾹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의 후손 가운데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택하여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을까요? 아브라함이 태어나 70여 년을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라는 곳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로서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생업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각종 새긴 우상을 만들어 팔아 생계를 이어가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정복 당시 백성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소속의 지도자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운명적으로 아버지를 잘못 만난 탓에 우상의 소굴에서 태어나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우상 숭배자였기 때문이죠. 그러한 집안에서 태어나 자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성경의 이러한 기록을 보고 많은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에 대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타락한 우상의 도시에서 임의로 뽑아 세운 사람이라 가르칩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브라함은 우상의 도시에 살다가 우상과 함께 멸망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이었으나 운이 좋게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설교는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세우신 명백한 이유에 대한 성경의 기록은 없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성경 말씀의 기록 속에서 분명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기록을 한번 찾아볼까요? 아브라함은 노아의 10대 후손입니다. 그 기록은 창세기 11장에 명기되어 있습니다. 노아는 502세 때 셈을 낳았고, 셈은 100세 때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은 35세 때 셀라를 낳았고, 셀라는 30세 때 에벨을 낳았고, 에벨은 34세 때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은 30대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는 32세 때 스룩을 낳았고, 스룩은 30세 때에 나홀을 낳았으며, 나홀은 29세 때 데라를 낳았고, 데라는 70세 때 아브라함을 낳았습니다. 노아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는 10대가 차이가 납니다. 곧 아브라함은 노아의 10대 후손입니다. 아브라함은 노아가 892세 때 태어났습니다. 데라는 노아가 822세 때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950세 때 죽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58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노아가 802세 때 태어났으며 노아가 갈대아 우르에서 950세에 죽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는 58세였습니다.
노아와 아브라함이 58년 동안 동시대에 살았던 분명한 기록입니다. 노아의 많은 후손들이 노아를 만났을 것이고 노아로부터 방주와 홍수 심판에 관한 상세한 체험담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쪽 귀로 듣고 다른 쪽 귀로 흘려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현실주의자였던 게 분명합니다. 데라는 무려 128년 동안 노아와 동거하였지만 노아의 가르침보다 생업을 더 중시하며 우상을 만들고 팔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의 아버지 데라와는 다르게 노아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그의 아버지 데라가 만든 우상들을 타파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우상 타파 행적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으나 외경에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불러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것은 사무엘상 16장 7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노아의 가르침을 소중히 소홀히 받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새기고 살았던 아브라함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불러 약속의 땅으로 떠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한 확실한 근거는 또 있습니다. 창세기 20장 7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역사 속에서 아브라함은 첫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성경에 기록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인정한 선지자라면 아브라함의 갈대아 땅에서의 삶이 선지자의 삶이었다는 사실이 더욱 명백해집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 하나님께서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어쩌다가 운이 좋게 아브라함을 뽑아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을 거라는 그러한 애매모호한 이해, 그리고 해석, 그리고 가르친 것은 매우 잘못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디 아브라함의 부르심 뿐이겠습니까? 오늘의 우리를 부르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중심을 보시고 부르시며 그리고 사명을 맡기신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우리는 소명자라고 부릅니다. 오늘의 교회마다 교인들은 넘쳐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명자로 쓰임받는 그리스도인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오늘의 교회에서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고 자원하여 소명자가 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럴듯하게 사람을 속일 수는 있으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성경의 역사에 잘 나타나 있듯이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꼭 한 사람을 택하여 부르시고 그에게 특별한 이 일을 맡기고 수행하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 꼭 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의 중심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시편 51장 6절 말씀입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